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최근 발생한 두 건의 공군기 추락 사건에서 한국 공군은 위급한 상황에서도 민간지역 피해를 최소화하고 끝까지 조종간을 놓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줘 한국 조종사들의 사명감이 대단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사일 공군 F 삼십오 에이 스텔스 전투기 한 대가 훈련 비행을 마치고 청주기지로 복귀하던 중 항공전자계통에 이상이 생긴 데다 랜딩 기어마저 작동하지 않은 상태로 동체 착륙시킨 사건은 우리 공군이 아니면 해낼 수 없는 일이라는 평가를 받았을 정도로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당시 기체를 바다에 버리고 조종사만 탈출할 수도 있었지만 베테랑 조종사는 목숨을 걸고 탁월한 조종 실력으로 기체를 동체 착륙시켜 대당 천억 원이 넘는 최고가 전투기 F 삼십오 에이를 구했고 조종사도 무사했습니다. 특히 F 삼십오 에이의 동체 착륙은 세계에서도 없는 일이라고 하니 한국 조종사의 실력이 얼마나 뛰어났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달 십일일 발생한 공군 F five E 추락사고는 조종사가 순직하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지만 조종사 고 심정민 소령은 기체 이상으로 비상탈출을 선언한 뒤에도 기체가 민가 쪽으로 떨어져 인명피해가 나는 것을 막기 위해 끝까지 조종간을 잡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비행기 동체 착륙하면 허드슨강의 기적이란 영화로 만들어져 유명해진 유에스 에어웨이스 일오사구 편 불시착 사고를 기억할 것입니다. 이 사고는 승객과 승무원 백사십오 명을 태운 비행기가 새와 충돌해 양쪽 엔진이 파손된 상태에서 센트럴파크 인근에 있는 허드슨강에 착륙한 사건을 영화로 만든 것입니다. 당시 승객과 승무원 전원이 생존할 수 있었던 이유는 기장의 탁월한 판단과 조종기술 덕분이었고 그의 판단력과 리더십은 미국은 물론 전 세계를 감동시켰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엔 그보다 더 대단한 동체 착륙으로 수많은 인명을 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대한항공 구공이 편 미사일 격추 사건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사월 이십일 파리를 출발해 알래스카 앵커리지를 경유한 뒤 서울에 도착할 예정이었던 대한항공 구공이 편 보잉 칠공칠 여객기가 항법사의 실수로 앵커리지 대신 소련 영공을 침범하게 됩니다. 당시에는 지피에스도 없었고 관성 항법 시스템인 아이엔에스도 대중화되기 전이었습니다. 사고기 역시 아이엔에스가 장착되지 않았습니다. 그날도 대한항공 구공이 편은 로란이란 구식장치를 가지고 항로를 찾아야 했습니다. 이것은 지상의 기지국에서 일정한 전파를 발신해 전파의 방향을 추적하는 방식으로 조금만 방심해도 방향을 잃는 건 순식간이었습니다. 특히 극지방의 경우 지금 북쪽을 향하고 있는지 남쪽을 향하고 있는지 혼동하기가 쉬운데 하필 그날 그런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항법사의 실수로 여객기는 원래 가야 하는 앵커리지 방향이 아닌 무르만스크 방면으로 항로를 잘못 찾아들게 됩니다.
항로를 잘못 들어선 구공이 편이 노르웨이 방공망 상공을 지날 때였습니다. 그곳은 미군 전진기지 및 나토군의 대소련 방공 감시망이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당시 구공이 편을 맡고 있던 김창규 기장은 나토 방공망 주파수로 전진기지와 두 차례 무전을 타진했습니다. 그런데 왜 그랬는지 아직도 밝혀지지 않았지만 노르웨이 기지에서 계속 진행하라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이때 만일 노르웨이 기지에서 항로 이탈을 고지해주고 바른 항로를 알려주었더라면 회항할 수 있었을 텐데 대한항공 구공이 편은 회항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놓쳐버리고 만 것입니다. 문제는 대한항공 여객기가 진입한 그 지역이 하필 방공기지가 밀집된 소련해군 북방함대의 전략적 요충지 바로 위였다는 점입니다. 그날 소련 방공군은 레이더로 영공 사백 킬로미터 밖에서 자신들을 향해 전속력으로 날아오는 대형 항공기를 발견합니다. 소련은 이미 확인한 기체에 이십오 분간 무전으로 접촉을 시도했으나 별다른 반응 없이 그대로 영공을 넘어오자 수호이 십오 요격기를 긴급 발진시켰습니다. 이후 미사일이 피격되기까지의 과정은 대한항공 구공이 편 탑승자들의 증언과 소련의 공식 발표가 다릅니다. 소련의 발표에 따르면 급발진한 보소프 대위의 수호이 십오는 구공이 편 조종석에 가까이 접근해 따라오라는 신호를 보냈으나 여객기가 이를 무시하고 핀란드 쪽으로 급격히 기수를 선회해 달아나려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령관은 격추를 명령했고 보소프 대위는 결국 명령에 따라 미사일을 발사했다고 증언했습니다. 하지만 김창규 기장의 증언에 따르면 기장은 소련 전투기를 발견하고 속도를 줄여서 지시를 따르겠다고 신호를 보냈고 국제공용 비상 주파수로 계속 접촉을 시도했으나 소련 전투기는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다가 갑자기 미사일을 발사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이런 정황은 창가 쪽에 앉아있던 프랑스 승객 장샤를 포리의 증언에서도 나타납니다. 그는 승객이 소련 전투기의 출현을 무서워하지 않았고 다들 밝은 달빛 아래에서 소련기를 구경하고 사진까지 찍었다고 증언했을 정도로 당시 분위기는 전혀 적대적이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당시 승객이 찍은 증거사진입니다. 하지만 명령을 받은 보소프 대위는 구공이 편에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첫 발은 빗나갔으나 두 번째가 왼쪽 날개 끝을 맞춰 날개가 사 미터가량 떨어져 나갔고 파편에 의해 여객기 동체에 구멍이 다수 생겼습니다. 이때 미사일 파편에 머리를 맞은 한국인 승객 한 명이 현장에서 사망했고 어깨와 오른팔에 중상을 입은 일본인 승객 스가노 요시타카는 여객기가 소련에 불시착 후 과다출혈로 사망합니다. 이때부터 김창규 기장의 손에 모든 것이 달려 있었습니다. 피격 직후 기장은 즉시 기수를 내리고 분당 오천오백 피트로 급강하하면서 고도를 낮췄습니다. 이후 또 다른 소련 공군기가 저속으로 날고 있는 대한항공 구공이 편을 발견해 군 공항으로 유도하던 중 얼어붙은 호수를 발견하고 그곳에 착륙하라고 지시합니다. 하지만 김창규 기장은 눈 쌓인 긴 얼음 호수 위에 착륙하는 것을 포기합니다.
착륙 후 얼음이 깨지면 비행기가 호수에 가라앉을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 여객기를 큰 도로에 착륙시키려 했지만 기차가 나타나 급히 기수를 올렸고 결국 얼음 호수 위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마지막 순간까지 조종간을 놓지 않고 사투를 벌였던 김창규 기장은 의도적으로 기수를 틀어 카렐리아 호숫가 땅에 비행기를 극적으로 올려놓습니다. 승객을 가득 태워 무거운 대형 여객기를 그것도 깜깜한 밤에 더구나 미사일에 맞아 한쪽 날개 끝이 잘린 상태에서 땅에 안전하게 착륙시킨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김창규 기장은 모든 악조건을 뚫고 불가능한 일을 해내 미사일 공격으로 사망한 두 명을 제외하고 백일곱 명의 인명을 구한 것입니다. 전세계 민항기 추락사고 중에서 이처럼 인명피해 없이 동체 착륙에 성공한 사례는 극히 드물며 소련군도 한국 민항기 조종사의 환상적인 조종 실력에 대해 특기할 만한 사례라고 분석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남습니다. 아무리 항로를 이탈했다고 해도 소련은 왜 민항기에 미사일까지 발사한 것일까요? 당시 미 공군은 다양한 정찰기를 보유하고 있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알씨 일삼오였습니다. 미국은 이 정찰기를 멀리서 보면 마치 민항기처럼 보이게 위장하고 실제로는 정찰 센서를 잔뜩 붙여 다양한 임무에 활용했는데 적국에 대한 핵실험 물질 탐지 혹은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실험 정찰 등에 투입했습니다. 당연히 이 정찰기에는 즉시 발사할 수 있는 미사일 몇 개도 가지고 있었고 소련의 입장에서는 경계 대상 일 호였습니다. 더구나 여객기가 들어간 그 비행 경로에는 소련 해군기지가 있었습니다. 이곳은 그냥 기지가 아니라 이 차 대전 때나 냉전 시기에 미사일 장착 잠수함이나 미사일 구축함이 있었던 전략적 요충지였습니다. 하필 여객기가 요충지의 상공을 지나자 소련은 깜짝 놀랐고 혹시 군사시설의 위치나 주요 잠수함들의 모습을 찍어갈까 우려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밝혀진 보소프 대위의 증언에 따르면 승객들을 보고 민항기인지 알 수 있었다고 밝히긴 했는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소련은 미 정찰기로 오인해 미사일 발사 명령을 하는 어이없는 짓을 벌인 것입니다. 구공이 편은 불시착 후 그 안에 있던 백일곱 명의 승객들은 불안에 떨었지만 이를 발견한 소련군은 갑자기 최선을 다해 이들을 돌봐주었다고 합니다. 민항기를 격추시켜 민간인들을 대량으로 죽이는 대형 사고를 낼 뻔했으니 더 이상 이를 키우지 않으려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고 직후 러시아 간부들은 승객들이 요구하는 것은 뭐든 구해주라고 명령했다고 전해집니다. 이후 승객들과 승무원 모두는 스파이 혐의가 없다고 판단되어 무사히 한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대한항공 구공이 편의 미사일 격추 사건은 미사일 공격을 받아 망가진 여객기를 날개도 없이 세 개의 엔진에 의지해 고기하듯 비행해 무사히 동체 착륙시킨 사례로서 당시 소련군이 놀라워했을 정도로 한국 조종사의 미친 조종 실력이 아니었으면 일어날 수 없는 기적과도 같은 일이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한국의 조종사들은 끝까지 조종간을 놓지 않고 사명감을 갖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